협의를 위해 미국을 방문했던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오늘 귀국했습니다.
그걸로 어디로 가는가 보라고?
협상 상대인 러트닉 미 상무장관과 만나 협의를 이어갔지만 양국 간 입장 차이는 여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아유,
첫 소식 박경준 기자가
여기 들어갔어.
어떻게 들어갔지?
보도합니다.
저 여기서 들어가도 뭐 내 눈 이렇게 봤어.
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현지 시각 십이 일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을 뉴욕에서
어떻게 된 거지?
여기 와서 들여보내.
만났습니다.
나 안 보는 데서
두 사람은 상호관세 협상이
어떻게 들어가냐고?
들여보내.
한창이던 지난 칠월에도 뉴욕에서 장관급 회담을 가진 바 있습니다.
컵 속으로. 여기 바닥이 닿았는데.
아이, 들어가.
김 장관은 러트닉 장관과 협상 뒤 오늘 새벽 귀국했습니다.
응. 어떻게 들어가 이게?
왜 못 들어가? 야가, 야가 조금 서놓으면.
협의에 진전이 있었는지는 별도로 밝히지 않았습니다.
안 되지. 그, 그대로 가볼게 그럼.
두 나라는 한국 측의 대미 투자 구조와 방법,
응. 그대로 가도 들어가고.
어?
이익 배분 방식 등에서 합의
어?
<laughs> 어?
도출을 시도했지만 입장차는
들어갔어?
어? 어디 갔지?
좁혀지지 않는 것으로 전해집니다.
땅에 떨어졌어.
쟁점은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 대미 투자의 주도권을
어?
응?
누가 갖고 어떻게 진행할지입니다.
<laughs>
앞서 한국은 지난 칠월 미국이 한국에 부과하기로 한 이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대신
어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어? 어?
여기 가면서 들어가.
한국이 삼천오백억 달러, 우리 돈 약 사백팔십육조 원 규모의 대미 투자를 진행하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.
어떻게 들어가? 이렇게 해야, 이렇게 해야 들어가는 건데.
아니야.
어, 이렇게 해야지.
우리 정부는 직접 투자 비중을 최대한 낮추는
야가 조금만
예.
대신 각종 보증을 강화해
들어서서 밀어넣으면 돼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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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부담을 낮추기 원하고 있습니다.
응.
반면 미국은 직접 투자 비중을 높이고 투자처도 미국 주도로 정할 것을 요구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.
봐, 그러면 딱 붙였어. 엄마가 잡아. 드나 안 드나 봐. 돌려.
그러나 이번 방미에서 최종 조율안이 나오지 않으면서 양국 관세 협상이 장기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.
한 바퀴. 아이, 누르지 말고 <laughs> 살짝만 하고 있어. 돌아가야지. 아이, 그, 아이,
원래
한편 김 장관은 이번 회동에서 조지아주 한국 근로자 구금 사태에 대한 우려를 전달하고 비자 문제 개선도 함께 요구했습니다.
살짝만 이렇게 잡아. 그럼 내가 해줄게. 한 바퀴 돌고.
케이비에스 뉴스 박경준입니다.
아우. 어떻게 들어갔지?
미국에 구금됐던 근로자 삼백여 명이 귀국했지만 미국과의 비자 발급 문제 해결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.
그것도 들어가는 수가 있어. 여기, 여기서 들어가.